신을 때 이만한 게 없어요. Sheepskin 그대로 올라와 있는 거 확인하시고, 요거 two-way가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내가 급하게 등하원 나가고 급하게 그냥 신발 신고 혹은 실내에서 그럴 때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신어보실 수가 있거든요. 어, 이번 겨울에 특히 여행 가려고 많이 계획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럴 때도 사실 저는 이거 너무 신고 가시는 거 추천드려요. 저도 얼마 전에 진짜 일본 여행 갔다 왔는데 이거 신고 가거든요. 왜냐면 정말 말씀해주신 대로 그냥 신고 벗기가 너무나도 편안하고 거기다가 신었을 때 정말 발을 감싸줄 수 있는 포근함이 다르고요. 이거 털 빠진 걱정 제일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요거 블랙 스타킹에다가 매치를 했는데 그냥 제가 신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려도 털 빠짐이 진짜 거의 없는. 지금 여러분 제가 계속 신고 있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털 빠짐이 거의 없는. 그래서 되게 잘 신으세요. 한번 신고 벗었더니 이런데 털 가득 다 묻어있고, 그래서 내가 맨발로도 양말 신고도 진짜 신고 벗기가 너무 불편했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아무리 신고 벗고 하더라도 털 빠짐 걱정이 많이 없기 때문에 거기에다가 신을 만한 신발이 참 없잖아요. 매번 내가 뾰족 구두를 신고 다닐 수도 없고, 혹은 여기에다가 그냥 내가 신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방화나로에서 매번 발 따뜻하게 좋죠. 그렇다고 스커트에 안 어울리게 이렇게 신고 다닐 순 없단 말이에요. 그럴 때 이런 만한 게 없죠.